안녕하세요. 가위를 든 남자, 이렇게 보여주셔야 되죠?
응.
예솔분재원 상머슴 이재룡. 자, 여러분들 이 나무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솔분재원에서 몇 년 전에 시집을 갔다가 이게 피접을 왔었죠.
응.
근데 그때 나무 가지가 치렁치렁 늘어져 가지고 이걸 갖다가 제대로 분재로 압축시키겠다라고 해서 과감하게 잘라냈던 나무죠.
응.
그때 모습 다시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이랬던 나무를 이렇게 가지를 전부 잘라냈었죠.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오늘이 8월 3일인데 나무 현재 상태가 이렇습니다. 어때요? 좀 줄어들었나요?
줄어들었지?
네. 치렁치렁하지는 않고 수선해졌죠, 이제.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2단계에서 나무를 갖다가 그대로 배양하면은 또 도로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한 번 더 이제 이 나무들을 갖다가 한 마디를 남겨놓고 자르는 작업을 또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마디 사이가 길어졌던 것들을 갖다가 이제 축소를 시키면서 이렇게 세력을 강하게 받아가지고 나오는 나무를 우리가 도장지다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도장인데 여기 이 삼지창이죠. 이 삼지창에서 나온 것은 원위치에서 제거를 해주고, 이게 나무가지가 이렇게 도장을 하게 되면은요, 이게 도장을 하잖아요.
잘라주고. 예.
그러면 이 도장을 하면은 요 가지들이 상대적으로 약해집니다.
그렇겠지. 영양분 그쪽에서 다 뺏어가니까.
예, 영양분을 여기서 다 뺏어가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무가지를 도장시키는 것이 나무한테는 완성목의 경우에는 아주
안 좋지.
속된 말로 좀 쥐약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마른 가지들도 이제 이 단계에서 전부 제거를 해줘요. 요게 겨울철에 이 나무 가지를 정리할 수가 없다라고 그랬잖아요.
예.
물이 이렇게 나오니까. 근데 이 나무가 이렇게 도장을 하는 것은 이 뿌리 쪽에 도장하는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이 나무가 정상적으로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를 하면서 성장을 했으면은 이 분갈이를 원래 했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분갈이를 지금 못한 상태잖아요.
그러죠.
올해 이제 내년 봄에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나무가 이 뭐랄까 좀 세력을, 탄력을 확 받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나무가 예전보다는 조금 더 아금박스러워졌죠.
예.
그래서 요 가지를 축소하는 작업이 한 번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계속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이루어지면은 기본적으로 이 틀을 갖다가 갖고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요 나무는 지금 요 가지는 밑에 가지에서 위로 지금 치수가 올라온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위로 이렇게 뻗으니까 세력을 강하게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요 가지들도 이제 전부 제거 대상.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나무가지들을 갖다 전부 정리를 해줍니다. 물론 이제 조금 더 세심하게 신경을 썼다라고 그러면은 이 도장 위치, 이 나무가지가 나와야 할 위치에서 나온 가지들은 그때 아마 잘라줬으면 훨씬 조금 괜찮았을 거예요. 근데 이제 나무가 워낙 많다 보니까 세심하게 이 나무에 신경을 못 써가지고 그러는데, 어쨌든 이 단계에서 나무들을 갖다가 전부 하는데 잘라주는데, 사실 이 나무를 또 가지를 갖다가 확 줄여가지고 나무를 갖다가 이게 뭐랄까 키워내는 방법이 잎따기라는 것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7월달 단엽할 때쯤, 6월달에서 7월달 정도 나무 세력이 좋은 나무에 한해서 그때 잎따기를 하면서 잎따기를 해놓고 가지를 확 밀고 들어가면은 그때 또 새 가지가 나오면서 이 속가지들이 이제 풍성해지는.
음.
이게 소나무 같은 경우는 이게 묵은 가지에서 잎이 새순이 안 나오잖아요.
예.
근데 단풍나무는 잘 나와요.
음.
그러니까 이 망가진 나무를 갖다가 수형을 갖다가 만들기가 훨씬 좋은데, 자, 요 잎 크게 한번 보여주세요. 제 엄지손톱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엄지손톱만 하죠.
예.
단풍나무.
예.
이게 내장 단풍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지를 갖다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보면서 이 줄일 수 있는 부분, 마른 가지들은 이제 다 잘라내고, 마른 가지들은 이게 가지가 안 나와진 부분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마른 가지가 생기는 이유는 나무 자체가 세력을 완벽하게 회복하지 못한 것도 원인이 되고, 또 하나는 이 도장한 가지들 있죠.
예.
도장한 가지들이 영양분을 독식을 하니까 이게 이제 좀 멀어지는 경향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세력이 강한 것들을 갖다 전부 자꾸 잘라내 가지고 나무 마디 사이를 갖다 이런 식으로 줄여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긴 가지들 보면은 전부 한 마디 남겨놓고, 이걸 보여드려야 될까? 영상 가까이 한번 가서 여기 보면은 가지가 지금 정확하게는 삼지창이거든요. 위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가 삼지창이잖아요.
잠깐만요.
잘 안 보여, 삼지창이.
이게 삼지창이죠.
예.
그런데 아예 삼지창 아니고 가운데는 죽은 가지잖아요.
예.
그게 대답만 하지 말라니까요.
삼지창은 삼지창이야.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선생님이 그거 가려가지고 안 보였어.
그래요?
예.
그러니까 여기 밑에 보면은 <laughs> 사실 삼지창 맞습니다.
어디 안 보여.
여기 봐보세요.
예.
여기 삼지창 맞죠?
예.
그러면 이 가운데 반드시 나온 걸 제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가지 또 여기 올라왔죠?
제거하고. 예. 예.
여기서 또 제거하고, 이런 식으로 정밀하게 작업을 해주면은 요 가지들이 이제 여기도 이제 이렇게 길잖아요.
예. 예.
마디 사이에. 이건 지금 강하게 탄력을 받아갖고 오는데, 요런 가지들을 전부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 제거를 해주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얘들은 잘렸죠.
예.
얘들 안에 있는 것들이 이제 탄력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 기간이 어느 정도 되는 거니? 약 2주 정도. 이 안에 있는 가지들이 탄력을 받는 기간이 2주 정도 지나면은 이제 이 새 눈이 가지 끝에 여기 있잖아요.
예. 예.
여기서 눈이 만들어져 가지고 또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지금 자르면은 아마 거의 안 나올 겁니다. 지금 자르면은 이것들이 8월 달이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얘들이 이제 길이 성장은 최소한 필요한 만큼만 하고, 얘들이 이제 뭔 하는 거니 나무가 부피 성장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저 전라도 말로 퉁거지는 거죠. 퉁거진다라는 말 혹시 알아요?
몰라요.
네. 두꺼워진다.
음.
네, 굵어진다. 그 가지가 굵어지는 일들을 지금부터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게 잘라놓고 나서 이제 단풍 보기 직전, 그러니까 한 9월 말쯤, 9월이나 10월 초쯤 해가지고 나뭇가지를 쭉 정리를 해주면은 그때는 이제 그 예쁜 모습으로 단풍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게 아직도 마디 사이가 이렇게 길어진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 끝에만 자르는 것이 아니고 이 끝선만 자르면은 영상으로 보기에는 참 멋있어 보이거든요.
그치.
끝에 끝선만 정리를 해놓으면은.
예.
근데 끝선만 정리하는 것이 아니고 이 안쪽에 있는 가지들도 정리해 줘야 돼요.
음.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대개 이제 풍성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 안에 있는 가지들은 정리하지 않고 이 끝선만 정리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우리는 FM대로 이 안에 가지들, 이 안에 나와 있는 가지들도 그 마디 사이를 갖다가 줄이기 위해서 정리를 하는 쪽으로 그렇게 할게요.
이 분갈이를 사람들이 굉장히 이렇게 좀 뭐랄까 걱정스러워하고 좀 두려워하고 머뭇거리고 하는 것이, 분갈이를 하면은 혹시라도 잘못되면 나무가 죽지 않을까 걱정돼서 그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나무를 분갈이를 해줘야만이 나무가 새로운 뿌리가 나가지고 이 나무가 활력을 찾거든요. 이 나무도 지금 분갈이를 했으면은 올해는 조금 지금 상태나 별 다를 것이 없겠지만은 내년쯤 되면은 엄청 나무가 좋아졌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동안에 나무 관리가 워낙 소홀해 가지고 영양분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막말로 말해서 제 나무였으면은 죽든 살든 <laughs> 시도했을지도 모르지요.
음.
근데 이 위탁받은 나무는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지요. 일단은 이 나무가 들어올 당시보다, 그러니까 피접을 온 상태 때보다도 훨씬 좋아져서 나가야 됩니다.
예.
근데 이렇게 잘라내도 아마 처음에 어수선했던 것들은 많이 감소를 할 거예요. 어때요? 그렇게 보입니까?
그렇겠죠?
저는 그게 희망사항이라 그런 부분들이 많이 감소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부감독님께서
아, 지금 깨끗해지고 있어요.
점점 깨끗해지고 있어요?
예.
깔끔해지고 있어요?
예.
네, 그러면 됩니다. 답변을 안 하셔가지고 제가 굉장히 긴장한 상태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 부감독님은 전혀 긴장한 것처럼 안 보인다라고 또 저를 핍박을 할, 예? 이거 아니에요?
아, 내 맘이지.
아, 핍박하는 것도
어.
여기 이 부분도 마디 사이를 갖다가 이렇게 빨리 많이 줄여가지고 나무가 좀 무거운, 이 위에가 커버리면은, 수관이 커버리면은 좀 무거운 느낌을 주잖아요.
그러죠.
예. 근데 이게 좀 잘라내 가지고 하늘하늘한 느낌이 들도록, 그리고 이게 잘라내는 것도 잎이 없는 부분도 지금 제가 자르거든요.
음.
자르는데 반드시 잎틀 자리, 이 마디에 옛날 과거에 잎이 나왔던 자리 표시 나거든요.
예.
그 자리 위에서 자릅니다. 그러면은 저희들이 그래도 이게 지금 세력 강한 것들이 많이 떨어져 나가잖아요.
예.
세력이 많이 떨어져 나가면은 아무래도 안에서 다시 또 눈이 터나올 확률이 그만큼 높아지니까.
이런 가지들 있잖아요. 이렇게 세력이 가다가 강해가지고 위로 나온 가지들 있잖아요.
네.
근데 요가 높아져 버리면 이 밑에는 상대적으로 죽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가지들은 작게 해가지고 위를 채우게 만들어줘야 돼요.
음.
근데 이런 부분들을 조금 우리 초보자들은 이런 테크닉 면에서 조금 딸리죠. 그리고 이게 이렇게 조그마한 것들도 이게 이렇게 잘라주면은 2차순으로 다시 길어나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무가 사느냐 죽느냐 그 문제는 자른다라고 해서 나무가 죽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 그러는 거니? 이 나무들은 1차 생산자잖아요.
네.
생태계에서 1차 생산자인데 얘들은 그 벌레들이라든가 짐승들한테 뜯겨 먹을 걸 각오하고 계속 그 녹색잎을 또 뿜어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재생 능력이 일반 그 동물에 비해서 엄청나게 높죠. 그리고 그 재생 능력이 바로 또 분재를 할 수 있는 기반이 되기도 해요. 이 나무가 예를 들어서 손가락이 있는데 손가락을 우리가 잘라버리잖아요.
네.
손가락을 잘랐는데 손가락이 재생이 안 된다. 그러면은 못 자르죠.
네.
근데 얘들은 끊임없이 재생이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원리를 이용해서 분재를 만드는 건데, 이 잘 크는 나무를 갖다가 왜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나무한테 고통을 주느냐 라고 말하는 사람들, 나무 생리도 모르고 동물과 식물의 차이도 모르고, 한마디로 말해서 무식의 소치죠.
그런 게?
네. 무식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식물과 동물의 차이가 있거든요. 식물들은 이걸 뜯긴다라고 해서 얘들이 죽는 것도 아니고, 자른다라고 해서 얘들이 신경이 있어가지고 고통을 느끼는 것도 아니거든요.
음.
<coughs> 다만 이제 이렇게 잘라줌으로 해서 사람 머리카락 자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무 자를 때는.
그러지.
예. 머리카락을 우리 신체의 일부이기는 하지만은 머리카락 자른다라고 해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은 우리 부감독님 빼놓고는 전 세계에 한 명도 없잖아요.
나도 고통 안스러운데? 왜 나 고통스럽다고 생각해?
예? 왜 고통스러울 거라고 생각하냐고요?
응.
그냥 괜히 시비 걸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는 게.
예. 예솔지기 취미생활이니까 너무 그런 걸 깊게 하려고 하지 말아요.
자, 이렇게 해서 좀 어느 정도 가지를 갖다가 정리를 했는데, 어때요? 좀 이제 볼만해졌어요?
예.
근데 이쪽 뒤쪽이 얘들이 왜 이렇게 세력이 이쪽이 강해졌는가? 이 단풍나무를 제대로 키우면은요, 마디 사이 줄여 들어가는 건 진짜 쉽거든요.
음.
왜냐면 기존에 있던 마디에서 눈이 잘 터나와요, 얘들이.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줄여 나가는 것도 여기서 이렇게 길다라고 싶으면은 이 가까이 한번 와서 봐주세요. 요 마디 사이가 예를 들어서 이 가지가 길다, 눈에 거슬린다 그러면은 이 안쪽에서 잘라주면은, 자, 지금 이 모습하고 여기 잘랐을 때하고 모습하고 비교를 해보면 알죠.
그치.
쏙 들어가 버리죠.
예.
그러니까 이 폭을 줄이는 것도 단풍나무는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여기 눈 있죠.
예.
과거에 잎이 있던 자리 여기서 이렇게 잘라도 또 여기서 눈 또 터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가장 쉬운 것이 외출쭉 막 아무데나 막 잘라도 나오잖아요. <laughs> 그러기도 하고 치자나무도 그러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단풍나무는 아무 데서 막 터나오지는 않아요. 이 잎 있던 자리에서 터나오거든요.
그치. 예.
잎이 있던 자리에서 터나오는데, 근데 내장 단풍하고 그 다음에 일반 산단풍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음.
내장 단풍은 마디 사이가 비교적 짧기 때문에 굳이 잎따기 안 해도 되거든요. 아까 우리 손톱만 했잖아요.
예.
근데 산단풍 같은 경우는 잎따기를 해줘야 잔가지가 나와요.
입이 잘고.
그래서 이 내장 단풍하고 산단풍 키우는 방법은 진짜 많이 차이가 나요. 산단풍은 더더구나 이렇게 지금은 이제 거의 없는데 산에서 산채에서 나오는 산단풍 있잖아요.
예.
얘들 같은 경우는 마디 사이가 한 뼘도 넘어요.
음.
그건 진짜 많이 좁게 만들어 가려고 그러면 진짜 힘들어요.
음.
자, 이렇게 해서 단풍나무 하나 봄에 보았던 그 마디 사이 줄여갔던 단풍나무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있고, 또 이걸 갖다가 또 한 번 더 정리를 함으로써, 사람이나 이 나무나 사실 그 품격을 올리는 것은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뻐집니다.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나무 하나 잠시 가위를 든 남자가 가지정리를 했는데, 우리 부감독님 같으면 이 나무를 두고 앞에 두고 한 6시간 내지는 7시간 꼼꼼히 보면서 가지 하나하나 안경 쓴 눈으로 쳐다보면서 정리를 했을 텐데, 예솔지기 특성은 대충대충이죠.
잘 안 해.
예, 이런 것들은 대충대충 합니다. 그 대신 이제 분갈이라든가 채소 자국 남기지 않는 것은 이 원칙을 지켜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예, 이렇게 가지 자르는 것은 어차피 또 다음에 또 자르면 되니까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것들은 좀 가볍게 하는 편이죠. 맞죠?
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여기서 우리 부감독님 뒷담화 좀 합시다. 부감독님처럼 그렇게 나무를 꼼꼼하게 만지면요 진짜 힘들어서 못해요. 분재를 하는 것이, 우리 부감독님은 지금 그 백수기 때문에 시간이 남아 도는 사람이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만은,
그래서 된다고? 아, 그렇지 않아요.
원래 성격적인 면도 그렇죠. 그렇게 꼼꼼한 성격이었기 때문에 군대에서 무사고로 해가지고 명예로운 전역을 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지 않고 동기 중에서 쫓겨나간 사람도 많이 있을 건데.
그렇죠.
자, 그런 꼼꼼한 성격, 그 다음에 저 대충대충 한 성격, 그렇게 둘이 만들어가지고 또 이렇게 예솔분재원을 만들어 갔지. 그럼 요새 우리 부감독 인기가 댓글 보니까 많이 급상승하는 것 같은 느낌 안 들어요?
아무리 댓글은 안 본다니까.
한번 보세요. 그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고 그러세요. 지금은 군인도 아니시잖아. 댓글 달아도 국방부에서 오라고 안 하잖아요.
아, 귀찮아.
귀찮으세요?
네.
자, 귀찮은 남자하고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는 예솔분재원 상무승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